자, 얼마 전에 제가 <laughs> 맞죠? 신검을 int 신검으로 만들었었죠. int 신검으로 만들었는데, 네, int를 올려서 힘이, 어, 데미지가 칠십삼입니다. 칠십삼, 칠십삼인데 요까지 적용할게요. 일단 요거 지금 적용하고, 어, 지금 이거 하면은 네, 칠십오까지 올라가네요. 칠십오. 얼마 전에 int로 스탯을 다 찍어가지고 지금 int 신검이고요. 요거를 제가 본캐가 이제 법사라 가지고 법사 장비를 계속 이제 int 신검으로 하려면은, 어, 옮겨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귀찮아 가지고, 네, 요거는 좀, 예, 힘으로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바꿔줘서, 어, 지금 요 계정 요 캐릭하고 한번 링크 사냥 팔 층 링크 사냥 가보죠. 요 캐릭은 투사 캐릭이고요. 투사 캐릭이고 데미지가 크게 안 나온다 맞죠? 크게 안 나오긴 한데 칠십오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도 스킬이 지금 보시면은 부계정인도 불구하고 어, 네 개나 있습니다. 네 개나 있기 때문에 한번, 어, 가능할지, 어, 솔직히 뭐 오만 구 층은 안 될 것 같고요. 맞죠? 구 층은 안 될 것 같고 팔 층 한번, 예, 힘 찍어주고 팔 층 한번 링크 사냥 해보죠. 세인트 이뮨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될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일단 힘 찍어주면은 일단 데미지가 몇 가지 올라가는지 한번 볼게요. 장비는 일단 다 맞춰줬나요? 어, 일단 이거 안 사줬네. 이건 찍어주고 있고 그냥 덱스 찍어주고 있습니다. 예, 덱스. 덱스 맞는 것 같네요. 맞죠? 원그레 필요가 나오네. 위즈 찍어야 된다고요? 위즈? 위즈 찍으면 뭐 올라가지? 마방? 아, 마방, 소큐버스. 어, 그렇구나. 엠티 개복. 엠티는 필요 없는데. 위즈를 찍어줄까요, 그러면? 위즈? 잠깐, 그럼 나눠서 찍을까? 맞아. 위즈 찍으면은 마방이, 어, 많이 올라가네. 덱스 찍어도 맞죠? 덱스 잠깐 보자. 방어 일만 올릴까? 시, 어, 이거 시, 맞죠? 요거, 요거 두 개만 올리고, 요거 두 개만 올리면 되지 않을까? 요거 두 개에서 방어 일 방 올리고, 예. 방어 일 방 올리고, 나머지 위즈로 찍어주면 되지 않을까? 맞죠? 오케이. 요게, 요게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요 얼마나 틱도 올라가고, 아, 요,
건구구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 백팔십 나오네, 나오니까. 어. 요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보죠. 요거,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 나중에 뭐 또 부족하면은 또 바꿔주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찍어주고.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자, 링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캐릭 지금 네, 데미 방어구가 백칠십사 번까지 나오네요. 백칠십사 번까지 나오고 힘으로 다 찍어줬습니다. 데미지가 <laughs> 많이 올라왔네요. 힘 찍으니까 거의 뭐 이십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네, 이십사까지 올라왔고요. 데미지 구십사에 이렇게 뭐 좀 허접하죠. 허접한데 신검은 세인트 유면이 있기 때문에 맞죠. 어느 정도 사냥 가능할 것 같은데 부족, 그게 데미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요 캐릭까지 <laughs> 링크, 어, 링크를 사냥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스펙이 어, 칠십오밖에 안 됩니다. 일단 낮긴 한데 일단 해보죠. 어, 가능한지 궁금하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정관까지 쓰면은 또 올라가겠지. 이것도 자, 올라오고요. 자, 링크 걸도록 하겠습니다. 수락하고 팔 층 가보죠. 과연 야, 팔 층 <laughs> 사냥이 뭐 법사는 맞죠. 뮨이 있어가지고 괜찮았었는데 신검은 또 버텼지. 서큐버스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어, 서큐버스 사람 많네요 여기도. 지금 모브 한 마리도 못 잡네. <laughs> 사람 너무 많은데. 보겠습니다. 야, 이거 <laughs> 몹보다 사람이 많네 지금. 뭐 한 마리 찾기 쉽지 않네요. 자, 잡는 거는 야, 잡는 거 좀 느리다 근데 맞죠? 볼게요. 야, 사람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진짜 이게 사람 너무 많아서 사냥 가능하겠다. 야, 사람 이렇게 많나요? 지금 충녀석을 푸니까 이렇게 많아졌나? 안쪽으로 좀 가보자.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사람. 야, 진짜 몹보다 사람이 더 많네 여기. 자, 와, 아프긴 아프다. 물약 좀, 좀 따는 것 같은데. 어, 서큐버스가 아프긴 아프네요 맞죠? 야, 이거 <laughs> 그 사냥을 오래 할 수 있겠다. 근데 와, 진짜 사람이 더 많네 몹보다. 야, 구 층도 그렇고 맞죠? 팔 층, 팔 층도 이렇네. 구 층도 엄청나게 뭐 몹보다 사람이 많은데 여기도 똑같네요. 야, 뭐 이거 <laughs> 뭐 한 마리도 찾기 쉽-, 쉽지 않네요 맞죠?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와, 아프다. 와, 이거 근데 많이 못 버티겠다 맞죠?
어, 야, 이 조합은 글쎄 다른 층은 모르겠는데 지금 마방이 맞죠? 어, 팔 층은 확실히 좀 힘드네. 어, 힘든 게 지금 이 캐릭도, 이 캐릭도 지금 보시면, 어, 서큐버스 때문에 벌써 지금 피가 많이 따랐습니다. 지금 서큐버스가 먼저, 예, 지금 링크 건 캐릭한테도, 어, 먼저 들어가죠. 먼저 때리죠. 서큐버스가. 그리고 이 캐릭이 더 피를 많이 따랐어요. 지금 몸빵은 지금 신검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지금 데리고 다니는 캐릭이 지금 피가 더, 더 많이 땄네요. 지금 마방도 낮고 그래가지고. 야, 요 조합은, 음, 글쎄. 여기서 오히려 법사를 데리고 다니는 게 낫겠네요. 법사, 법사 구 층을 가, 다녀야 되는데, 하, 글쎄. 야, 팔 층은, 어, 야, 법사 없으면 진짜 힘들긴 하구나. <laughs> 웬만한 캐릭터 그냥 링크, 신검도 그냥 센티미터 때문에 다니는데, 야, 고층은 법사 아니면 힘드네요. 법사 뮬 없으면 힘드네, 확실히. 예. 그리고 또 저 투사 캐릭이 지금 부계정 이 캐릭이 지금 체력도 너무 낮고, 맞죠? 체력도 너무 낮고 스펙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저 군주 캐릭으로 클-, 클체한 내신 캐릭은 그래도 전설 스킬도 있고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요거는 조금, 어, 예상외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맞죠? 음. 일단 객관적인 테스트를 <laughs> 못 하겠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한 마리도 잡기가 쉽지 않네. 근데 몇 마리 안 잡았는데 벌써 물량 이 정도 따랐으면은 아, 효율이 좀 많이 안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법사, 법사가 제일 좋긴 하네요, 진짜. 뭐 이렇게 한번, 어, 도전해보고 나중에 또 다른 조합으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